도입니다. 어마무시하게 춥습니다. 저게 왜, 저놈이 왜 짖어? 이야, 올해 들어서 오늘 아침이 제일 추워요, 제일 추워. 오, 완전히 아주 진짜로 한겨울 같습니다. 꽁꽁 얼었습니다. 전부 다 얼었어요. 전부 다 얼었습니다. 영상 보시는 분들 댓글창에 댓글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 좀 해야 되니까 댓글 한번 달아보세요. 댓글이 되나 안 되나. 이 물통이 얼어 터질까봐 물을 비워놨네요. 아주. 여기다 물 담아놓으면 물통이 얼어 터지거든. 와, 얼음이 아주 꽁꽁 얼어. 아, 박경숙님 반갑습니다. 왜 짖어? 이놈아. 오, 계세요? 계십니까? 문이 걸려서 바람이 부니까 문을 걸어놨네. 오, 추워 추워. 이야, 만두 아줌마가 문을 바람이 부니까 걸어놨어요. 저 건넜지? 자작나무. 아, 댓글 되네요. 예, 반갑습니다. 자작나무집. 오, 오, 손실이. 장작이를 왜 여기 걸 뺐댔나? 아이고, 만두 아줌마가 아이고 아이고 하네. 아이고 아이고 해요. 들어놓았나 봐. 바람이 부니까 문을 이래 걸어놓잖아. 이야, 어떻게.
아, 춥지요, 물.
영하 10도?
아니, 오늘 저기 물을 내가 진짜 안 닦고 오늘 하나씩 얼어 죽겠는데 계란기 또.
어디 부엌에 물이요?
아니요, 저 진짜 밖에 물을 오늘 빨리 돌리려고 그러고 그만 나가지 않아서.
아, 낮이 되면 녹겠지 뭐.
다시 좀, 아니, 낮에,
녹으면 싸매놔야지.
아니, 밤에 지금 계란기.
예, 저놈이 왜 저리 짖어 죽이네.
나 지금 저거 빨래도, 아니, 아주,
바람이 불어서 걸어놨구나.
열지 말아야지.
예. 아, 됐어요. 됐어요.
아유,
아이고, 아이고, 하네.
아유, 저기, 아, 그럼, 아, 그 누구에는 가져갔거든.
만두 아줌마가,
빨래 돌리고 빨래를 저녁 같은 거는 좀 나올까 하고.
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방에 들어오니까 좀 훈훈하네. 어우, 얼마나 추운지. 카메라 들고 있는 손이 시려, 손이 시려. 손이 시려요. 아이고야. 아이고. 아, 손 시려. 마스크를 썼는데 손이 시려. 이게 뭐야? 뭔 귤에다 사과에다가, 어휴. 아, 뭔 설거지를 왜 이렇게 깨끗하게 했나. 반갑습니다. 채팅창 글 좀 이따 볼게요. 어우, 지금, 손이 시려갖고. 만두 아줌마가 복해 나갔어요. 복해. 어우, 어이구야. 아, 고구마를 조그만 걸 뭐하러 이래 깎아놨어. 어휴, 야, 올 겨울 내려서 오늘 아침이 제일 춥다. 제일 추워. 오, 오늘 아침이 제일 추워요. 제일. 완전 시베리아 벌판이야. 또 추운데 만다주면 저 밖에 말아 나가셨지. 이거 뭔 콩을 여기 왜 여기다 콩을 이래 놔뒀어? 세 개를 딱 놔뒀네. 그럼 뭐 하느라고? 추운데 좀 이따가 하지 뭐. 뭘 하시나고 그러시오? 응? 아, 만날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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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 큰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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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다 아줌마. 아, 뭐 하느라 그래요? 빨래? 아, 이따가 하면 되지. 뭘 한, 그 추운데 쓰러지면 어떡하려고. 아휴, 참. 추운데 쓰러지면, 아, 서울이 영하 6도래. 오우, 서울도 춥구나. 서울도 추운가 봐. 영하 6도래 서울이.
뭐 하느라고? 박경숙님, 정치수님, 소리새님, 박영자님, 박경숙님, 최종희님, 커피향기님 반갑습니다. 성예님, 정준호님 반가워요. 박성남님도 반갑고요. 뭐 하느라 그래요? 뭐 하느라고? 뭘 갖다 달라고? 빨래거리 갖다 달라고요? 꺼내놨다고요? 가져가라고. 알았어요, 알았어요. 그거 가만히 계세요. 제 나갈게. 빨래거리를 갖다 달래. 아유. 아, 이따가 저 뭐나 이따가 하면 되지. 뭘 그거 추운데 하더라고. 어디 있어요, 어디? 대단하십니다. 대단하셔. 이따가 하면 되지 뭘.
아니, 있잖아, 그런 거보다 물을 좀 잠궈야 되니까.
어, 빨래거리가 뭐 이래 많나? 뭔 빨래를 이래 많이 했어. 이야, 빨래 좀 봐, 빨래. 세탁기에서 만나자마자 지금 좀 빨래 꺼내느라고 혼자 그런 거예요. 어이구야. 빨래가 엄청 많아요. 이야, 세상에. 뭔 빨래를 이래 많이. 저 뭐 하느라 그러. 이따가 낮에 해도 되겠구만. 저러다가 이제 또 아이고 어지러워, 아이고 어지러워 하면서 또 쓰러져요. 성격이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김헬렌님, 정준교님, 김경희님, 박성남님, 청정희님, 빨래 좀 봐요. 빨래. 지금 뭐 하나 했더니까 저거 빨래거리를 세탁기에 빨래를 한 걸 저거 꺼내느라고.
야, 엄청 많이 했다. 어젯밤에 세탁기를 해놓고는 꺼내지 않았었는가 봐요. 그러니까 이제 제가 올라오니까
아니 물이 얼었다 야. 물을
물이 얼었지. 그럼 영하 10도인데 물이 안 얼어요?
아 물이 아니 그게 그 바깥 물을 내서 어제 물 내 뚜껑을 세워놨는데
아, 영하 10도인데. 청정이님, 주사랑님, 주사랑님.
아유
그거 이따가 하지 왜 뭐 그래. 어이구 어이구 하면서 그거 하느라고.
아이고 문 열고
아, 이따가 해요. 이따가 들어.
아니 문을 닫아놓고 가지. 추워서 안 돼. 이 문을 열어놓으면 여기가 추워서 도저히 안 돼. 아유 물이 막 어머 맞아. 이거 갖다 놔면 또 막 얼어버려.
그 영하 10도인데 그럼 멀지. 당연히 얼지. 아이고 나 참.
아유
저 큰일 나겠다. 큰일 나겠어. 큰일 나겠어.
아유 아유 아유.
큰일 나겠어. 아니 그 빨래를 이따가 낮에 저 꺼내갖고 하면 되지. 뭐 그래 급하다고 그걸 나가서
아니 나간 김에 하려고는 일어나서 나가기가 엄청.
그러다가 이제 쓰러진다니까. 그러다 쓰러져갖고 아이고 아유 참 대단하십니다.
아,
대단하셔요. 예.
아유,
줘봐 줘봐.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.
내 입었던 게 더 추우면 빨래가 안 되잖아. 그래서 빨래 그거 돌려야지. 어제
아니 이따가 저 요양사분이 오시면 좀
아니야 저게.
해달라 그러면 되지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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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라고 뭐. 아유,
그거 좀 누워 있다 하세요. 좀 누워 계셔, 누워 계셔.
얘가 할 건 내가 해버리지. 아이고,
좀 누워 계시라고. 예? 그 뭐 빨래 당장 안 갠다고 뭐 난리 나는 게 아니니까.
아이고, 아이고, 개는 게 아니라 지금 널어야지.
그럴 땐 동작이 되게 빨라요.
이따 녹아야지.
저 동작이 느린 사람이 홍천에 한 사람이 동네 사람이 그런 데 있었는데 평생 그 사람은 뛰는 게 없었대. 근데 6.25 전쟁 났을 때 딱 한번 뛰는 거 봤대. <laughs> 전쟁이 나갖고 막 폭탄이 막 떨어지고 이러니까 뛰더래요. <laughs> 야,
우리 신랑이 그랬어. 비가 와도 뛰어가면 더 젖는다고 절대 안 뛰잖아.
만두 아줌마 신랑요?
그래.
비가 오면 더 젖는다고 안 뛰었다고?
뛰어가면은 더 젖는다고 절대 뭐하러 뛰어가나.
예.
뛰어가면 더 젖어. 천천히 걸어가면은.
비서도 뛰어가면 더 좋는데. 그런 비가 막 쏘는 막 쏟아지면 빨리 뛰어 집으로 와야지. 씨발 그 뭐 저 그런 누리 똥고양 지금 밤새웠지 했나. <laughs> 이거 막 그런 그런 사람이 뛰어간다고 뭐 옷이 안 젖는 줄 알아.
<laughs>
급이 다 맞아. 뛰어가도 젖고 걸어가도 젖고 천천히 가도 젖고 다 젖는.
아, 만두 아줌마 신랑은 성격이 좀 느긋했구나.
좀 느긋해 느려. 근데 여느 일하는 거는 빠른데 어디가 술집에 앉으면 똥갱이 얼마나 그 술 끝이 나요.
음. 아, 술 먹을 때는 똥구멍이가 질겨요?
찌개.
아. <laughs> 만두 아줌마 신랑이 옛날에 동작이 좀 느린데 어디가 술 마실 때는 똥구멍이가 질겼답니다. 한참 오래 앉아 있었대. 아.
남들 다 가고 맨 똥구멍이 나와.
음.
먼저 일어서 나오는 법이 없어. 뭐 집에 일한다고 절대 먼저 안 나와. 술 먹을 때는 꼭 아주 최고 똥구녕이 나가지고.
<laughs>
아유, 내가 그래. 그런 뭐 술이 그래 좋냐.
옛날에 이렇게 이맘때 조금 더 됐다. 이제 좀 있으면 눈 오면 식전으로 아침에 한 7시 8시 되면 벌써 몇 사람이 모여요. 그래갖고는 깨구리를 김치 넣고 두루치기 해놓고 이제 소주를 마시기 시작하면 그러면 이제 또 하나 둘 더 모여들어.
응.
그럼 이 조그만 방에 7, 8명이 앉아갖고 소주가 벌써 한 두세 대가 날아간다니까.
맞아.
아니 12시가 되기 전에 벌써 그런 술을 마셔요. 야, 그건 또 집에 가나? 또 만두 해 먹는다고. <laughs>
맞아. 음식가는 뭐한테 먹고 먹었지.
집에 잡아놓은 또 토끼를 한 마리 덜렁 들고 와요. 그럼 그걸 갖고 막 두드러기야. 막.
맞아. 망치로 막 두들가지고 그래. 빼다구를 그때는 빼라고 밟고서 내버리면 직접 뭐 삶아서 국물 먹고 내버리면 되지. 그게 저그리 그랬던가 봐.
아니요, 뼈다구를 넣어서 삶아야 돼.
도마를 갖다
그래야지 그게 국물이 우러나서 맛있다니까요.
그래서 국물이 그 이제 빼다구를 그 전에 우리 아버지 보니까 망치로 갖다 도마를 큰 거 이만한 두꺼운 걸 갖다 놓고 망치로 그 장강뼈하고 이런 건 다 내버리고 저 삶아서 국물 내가 먹고 저기 빼다구를 갈비뼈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거 등대뼈 같은 거 망치로 갖다가 아주 그냥 그걸 아 보드럽게 그냥 뭐 무슨 그 살이 붙으면 그 얼마나 붙겠다고 쪼개가지고 난 지금 냉장고에서 가지고 저걸 쳐가지고
예. 예. 그 토끼 고기가 만두함 있잖아요. 맛있어요.
아이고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.
예, 뭐 아무것도 안 넣고 김치
네.
두부도 없었어. 그래갖고 뭐 김치하고 그냥 뭐 파하고 뭐 있는 거 대충 해갖고 속 만들어갖고 삶아 놓으면 맛있어.
응. 만두 옛날에 작년 겨울에 한 개도 안 해먹었지.
아, 뭐야?
만두 얘기 만두 먹고 싶다 정말. 아이.
그
요새는 어제는 어디 갔다 왔어?
어제 정선
아, 정선장이지 맞아.
갔다 왔어요.
정선이로.
근데 그 희한하게 사람이 없는 집에 꼭 더 모이고 더 모여요. 잘 사는 집에 가서 먹으면 얼마나 좋나. 꼭 가난하게 사는 집에 애들 쫄막쫄막하게 맺히 있는데 뭐 별로 살림살이가 옛날에 다 그랬잖아.
아이고 우리 집에 나는 큰 집 아들 집 말이야.
야, 그 희한하더라니.
참 많이 참겠어. 아, 5시 꼭 토요일이면 쭉 오는구만. 우린 그저 예, 첫 만나 쌀이 없어 석간네 집 가서 쌀 한 마리를
만두 아줌마 내 쌀이 없었다고요?
이게 이부 없었죠. 처음 시작할 때 쌀이 없어갖고 한 마리 가져오면요.
<laughs>
아 새끼들이 밥을 얼마나 그 전에 많이 처먹는지.
예. <laughs> 왜
토요일 일요일 먹으면 한 마리 다 먹어요.
애들이 한창 클 때 막 배가 터지라고 먹는데 뭐.
아, 아직 이거 자기네 집에는 쌀이 썩어 빠지는데도 세상에 뒤에 쌀이 썩어 빠졌어요.
아,
그때
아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잘 사는 집들은 뭐 먹을 게 그냥 철철 넘쳤어.
철저히 넘쳤지만 아 죽인 뭘 줘요.
그래도 안 줬어.
얼마나 욕심 많으면 진짜 고춧가루 주는데 큰 고춧가루 그 고춧가루 예 고추를 따가지고 그런 걸 날 먹으라고 고추를 많이 하니 줘가지고 내가 삼촌하고 갈라 먹으라 그랬어.
야, 그 부잣집들이야 무섭더라고.
내가 우리 삼촌 안 먹는다고. 그거에서 어떻게 먹어요. 된장찌개 하는 데는 너 먹으라고 내가 그랬더니 아 싫어요. 싫다는 걸 내가 그 조금 더 간섭을 퍼줬더니 그리고 난 그걸 몇 년을 먹어서 된장찌개 하는 데만 조금 더 가지고 먹고.
부잣집이 무서워. 아, 무서워. 부잣집들이 옛날에도 보니까 꼭 가난한 집에 모여갖고는요. 그래 만두 해 먹고 또 국수 삶아 먹고 국수 뭐 그때는 집에서 밀었어. 국수를 밀어갖고는요.
그럼 그 국수가 맛있지.
뭐 국수에 뭐 넣을 게 있나? 고추장. 그 고추장으로 국 끓이면 맛있어.
그럼 맛있어요.
<laughs>
콩가루 넣고 국수 해봐요. 그게 얼마나 그걸 옛날 노인들이 가숙이라 그래.
가수기가 뭐예요?
가숙이라 글쎄 그 보존말, 아니 보존말이 아니고, 아 귀 안에 떨렁떨렁한 뭐, 알려 세탁기 안에서도 좀 오른 걸.
뭐야, 날 보고 뭐 브런치님 빨래 좀 하고 집 청소하라고요? 날 보고 빨래 좀 하고 집 청소하래요. 이 영상 보는 분들이.
아이고,
<laughs> 참.
이따가 내려야지. 잘 빠졌다 때가 하면 그래도.
아, 그거 어제 세탁기 어제는 안 그래요?
아유, 어제 그 저녁 밤에 나 가져와야 되는데 안 가져와가지고 그 세탁기 안에 넣어놨잖아.
그럼 어제 낮에는 뭐 하고?
아유, 낮에 갖다 놓은
수다, 낮에는 수다, 수다. 어. 낮에는 보나마나 뭐 수다지 뭐.
뭐 수다게 이렇게 멋있지. 그리고 저 밭에 가서 단계 두 개 그 떠주는 거 그 아이고.
아니, 나는 그분이 요 어저께 왔던 손님이 며칠 자고 갈 줄 알았는데 왜 그래 빨리 갔어요?
아이고, 며칠이 뭐야, 얼마나 바쁜데.
그분이 그 뭐 편의점 한다는 분이에요?
음,
편의점.
음.
어, 어떻게 그래 금방 갔나?
편의점도 한 개도 아니고 두 개, 세 개 되는 거예요.
예?
편의점이 두 개, 세 개 돼서
한 2, 3일 있다가 갈 줄 알았는데.
7시 반 돼서 막 원주 갔다고 원주 그 저기서 엄마 그 거기 가서 지금 챙겨주고는 올라왔는데 아주 노인네가 그렇게 맛있다고 아이고 맛있게 잘 싸는 얘기 안 하네.
어. 뭘 맛있게 잘.
아이 저거
아,
이 집들은 그런 호랭이거든.
아. 뭐야, 빨래하고 청소하라고 댓글 달았더니까 또 싹 지워져 버렸네. 아, 가난한 집이 마음이 좋아서 그랬는지 그 가난한 집에 가서 먹으면 더 편해.
저 아니야, 밥도 더 처먹었어.
마음이 더 편해.
<clears throat> 우리 조카들은 오면 그 지금 포크리 하나나 <clears throat> 저 집에서 포크리 기사 두고 해. 기사 둘, 아, 포크리가 두 개이기 때문에 지가 하나하고 기사 하나하고.
아, 지금 포크레인 한다고요?
아이 그래 저기 땅이 많어.
음.
그 집에 땅이 엄청나게 많아. 그 골짜기 그 가오 가는데 마주본이라고 골짜기에다 집을 얼마나 잘 짓다고. 집 지가 한
아이탄
집 진짜 몇십 년 되겠지.
아이탄 부잣집보다 가난한 집 가면 더 맛있고 옛날에는 없는 집에 왜 그래 몰려드는지.
아니 그래서 토요일이면 5명이 그냥 쫙 그냥 기다려오면 우리는 아 우리 아들은 여 아니 저기 저기 토요일날 오면은 5시잖아요.
야,
밥을 7그릇을 달라면 쌀 2대 해갖고는 안 돼요.
밥을 일곱 그릇?
그러니까 아들이 5시잖아. 근데 저 금길이 가는 밥을 이렇게 떠줘야 돼.
어.
그래 먹고도 금방 나오고 밥도 없어 그래.
그 그때는 밥은 늘고 먹는다고 거기다가 감자 넣고 뭐
맞아요. 근데 우리는 감자도 그때 그 못해가지고 아유 참 쳤더니 정말 없어
많이 넣었어. 근데 지금은 그런 밥이 맛있다고 일부러 그런 밥을 사 먹으러 다니잖아 사람들이.
맞아 사 먹으러 다니 맞아.
<laughs> 감자밥 해주는 집도 없어요. 뭐 감자가 비싸서 그런지 뭐 밥 먹으러 다녀보면요 식당 같은데 밥 감자 넣어서 밥 해주는 집 뭐 있어? 없어. 감자가 요새 얼마인지는 모르겠네. <laughs> 감자 비싸.
저쪽에 그 시장 골목에 그 추어탕 하는 집이 그 집이 감자밥을 해. <clears throat> 파는데 추어탕 집이.
주탕집이 저 거기 그 마트
마트 말고 그 집 최고 자리지 무슨 저게
저 닭 파는 집 있는데 골목 거기요?
하얏트 호텔 그런 거 왜 그 닭 파는 골목
아,
닭집 있는 옆에.
음,
근데 거기 하얏트 저게 모텔 그 바로 옆에 이거가. 근데 그 조그마한 가게 손님이 빠글빠글해. 날 정도인데 앉을 데가 없어.
밥 맛있게 잘해주나 보다.
<clears throat> 왜 그 저게 추어탕에다가 그것도 넣고 저,
제피요? 제피?
아니 그런 거 다른 시간 뭐 그건 잘해 정말. 난 우리는 가면 그 추어탕 먹어가 이게 미꾸라지 싹 갈아가지고 그래서 너 내가 우리 삼촌 아프고 그럴 때도 내가 배다 저기 거기서 가면은 저기 사가지고 와.
음.
사가지고 와서 주면 엄청 맛있게 잘 먹어.
그나저나 만두 해 먹으려면 좀 더 있다 눈이 좀 날릴 때 만두를 해 먹어야지.
아,
닭집에 가서 다 그 손질해 달라 그래갖고 만두 해 먹는다 그러면 알아서 해주겠지 뭐.
그럼 만두 먹는 다 갈아줘.
응. 뭐 그게 여러 가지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맛이 없어. 그냥 다 저, 두부 안 넣으면 안 되나?
아 두부하고 닭하고 아이 너희들 두부하고 닭하고
만두한테 두부가 꼭 들어가야 됩니까?
아이 들어가야 돼. 두부가 들어가야 맛있지.
어,
갓 썰고 갓하고 저게 김치만 썰으면 맛이 없어. 김치하고 너무 갓하고 섞어 넣어야지. 올해는 김치가 꽤 많이 들어와
갓이 어디 있어요? 아, 그 저 소금에다가 버무린간요?
예, 아니 소금에다 재워놓은 거 그거 갓 꺼내고 김치하고 올해는 많이 해 먹어도 괜찮아.
어, 재작년에 할 때는 그날 보니까 너무 많이 했어.
김치가 많이 들어왔으니.
아유, 그 너무 많이 해도 안 돼요.
아이 그래 많이 안 할래.
이따금씩 뭐, 아니 뭐 만두 아줌마 몸이 아프니까 자주 해 먹을 수는 없고, 그래도 뭐 그냥 가끔가다 한 번씩 조금 자주 해 먹는 게 낫지 한 번에 왕창 해놓으면.
아이 그래. 아이 그때는 <clears throat> 사람들 여럿이 오라 해갖고 그 먹고 가져가야 되거든. 그래서 먹고 준다. 그래서 그게 3kg, 그게 4kg짜리야 밀가루가. 근데 지금 3.75로 한
아니 저기 마트 가면은 만두피 파는 그거 사다가
나오는데. 에이, 그 맛이 두꺼워서 맛이 없어.
그럼 그거 조금 밀면 안 돼요? 그거 갖고 와갖고.
그래도 너무 만두가 커서 못 쓰고. 그걸 저기 해서 숙성을 시켰다가
에이 뭐 뭐 괜찮아. 마트에서 만두피 사다가 하면 돼.
아이고 저게 에이 그래 난 만두피는
아 그건 누가 여서 밀고 있어 그걸. 어저께 저 갔다니까 정선 가면요 저쪽 변두리 쪽에 가면은 칼국수 파는 집이 이 다음에 만두 아줌마 이제 몸이 조금 덜하면 제가 한번 모시고 갈게. 거기 그 아주머니는 방꽁이 갖고 밀어. 할머니가 밀어 갖고 하는데 점심시간에 가면 앉을 자리가 없어. 장칼국수 하는데 보리밥도 해. 보리밥도 하는데 진부 사람들도 여기 사람들도 그 먹으러 많이 간대.
응,
근데 그 주인이 그 아저씨가 요 탑동 사람이요.
어,
탑동에서 태어나서 컸대요. 그래갖고 지금도 친구들이 그 있대.
음.
그 요 사람들이 그 먹으러 갔다 오더라니까. 얼마 안 돼요. 그 정선 쪽으로 가다. 그 집 가면은 진짜 옛날에 왜 촌에서 해 먹던 식으로 그래 해줘요. 근데 만둣국 끓일 때 그냥 파하고 저 닭고기하고 김치하고 그것만 넣어도 돼. 그래갖고는 만두피는 저 마트 가서 사갖고 그 뭐 만두 아줌마 몸 아픈데 그 뭐 어떻게 밀어 그거.
아니 그 숙성 시켜놨다가
저 아저씨 오라 그래야지. 그래갖고.
아이 싫어. 난 그 이제 나 저기 똥소리 하네. 그까지는 예비내 그지 잘하는데 내가 뭐하러.
아니 그 저 빨래를 만두 아줌마 혼자 저 세탁기에다 저래 넣어갖고 했다고요?
그럼 그냥 저기 오래됐지.
이야.
저기 넣어놓은 것도 있고 세탁기. 근데 나 춥다 소리 들으니 세탁기 안 돌아갈까 봐 그래서 안 돌아갈까 봐 그래서 갖다 놨지.
어. 많이 했네. 많이 했어. 빨래를 많이 했어요.
어, 그런데 그 옷 다 벗어 빨고 이 다 벗어 그 잠만 뭐 두 개 세 개 다 넣고 이것도 이것도.
저는 빨래를 손빨래 하잖아요. 근데 그게